완벽한 시작의 함정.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고등학생 딸을 키우고 있는 50대 워킹맘 김미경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우실 겁니다. 저는 한때 시부모님과의 갈등 때문에 이혼 서류를 준비해서 가정법원까지 찾아갔던 사람이거든요. 돌이켜보니 모든 것은 2010년 봄, 제가 처음 미래의 시부모님을 뵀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순진했어요. 시부모님이 얼마나 멋진 분들인지 알았으니까요. 미경아, 우리는 옛날 사람이 아니야. 너희 둘이 행복하면 그게 최고지. 우리 일은 신경 쓸 필요 없어. 시어머니 박순자 씨의 말이었습니다. 키도 크고 패션 센스도 좋으셨던 분이죠. 시아버지 최철수 씨도 마찬가지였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유롭게 살아야지. 우리가 뭘 간섭하겠어. 정말 쿨한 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들한테도 자랑했어요. 내 시부모님은 정말 진보적이고 현대적인 분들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완벽한 연출이었다는 걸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고 딱 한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토요일 오후 남편 최준호가 급하게 전화를 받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여보, 엄마가 좀 언짢아 하시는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봐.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내가 오늘 오전에 부모님이 제주도 여행 가신다고 말 안 했어? 도착하셨는지. 안부 전화를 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결혼 전 친정에서는 부모님이 여행을 가시더라도 굳이 안부 전화를 드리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신혼이니까 예의를 지켜야겠다 싶어서 바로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님, 제주도 여행 잘 도착하셨어요? 날씨는 어떠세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미경아, 시부모가 여행을 갔으면 잘 도착했는지, 숙소는 괜찮은지, 음식은 입에 맞는지 연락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니니? 준호 형들은 다 연락 왔는데 너만 연락이 없더라. 죄송해요, 어머님. 준호가 알려줄 줄 알았어요. 아버님도 많이 섭섭해하셨어. 얼른 아버님께도 전화드려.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친정 부모님은 준호한테 직접 전화하라고 하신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왜 시댁에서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신혼이니까 참고 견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본격적인 전화 압박이 시작됐어요. 처음엔 주말에 한두 번 정도였는데 점점 횟수가 늘어나더니 평일에도 전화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전화기라는 이름의 감옥. 시부모님의 전화 압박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결혼하고 두 달째였습니다. 그날도 퇴근 후 샤워를 마치고 나오니 준호가 어머님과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머님, 미경이도 여기 있어요. 같이 인사드릴게요. 저는 스피커폰으로 밝게 인사를 드렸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추웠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응, 그래. 잘 지내고 있구나. 통화는 화기애애하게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오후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미경아, 손가락은 괜찮니? 네. 손가락이요? 하도 연락이 없길래 혹시 손가락이 부러져서 전화를 못하는 건 아닌가 싶어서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분명 어제 통화했는데 뭐가 문제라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어머님, 어제 준호랑 통화할 때 인사드렸잖아요. 그게 인사야? 남편 전화할 때 옆에서 한마디 하는 게 내가 직접 먼저 연락하는 게 예의지. 그때 깨달았어요. 시어머니에게는 제가 직접 거는 전화만이 진짜 연락으로 인정된다는 걸 말이죠. 남편과의 통화 중 인사는 연락으로 치지도 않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아버님도 많이 섭섭해하셨어. 얼른 전화드려. 더 기가 막힌 건 시부모님이 같은 집에 계시면서도 따로따로 전화를 걸어야 한다는 거였어요. 시어머니께 전화드리면 반드시 시아버지께도 별도로 전화를 드려야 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준호한테 직접 전화하시는 일도 없고 저도 준호가 친정에 안부 전화를 안 드려도 전혀 섭섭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준호는 시부모님의 전화 압박이 심하다는 걸 인정하면서도 한 번도 제 편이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루 건너 한 번씩 전화해. 금세 끝나잖아. 얼마나 서운했는지 모릅니다. 결국 혼자서 버텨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저를 미치게 만든 건 시아버지와의 통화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수다스러우셔서 적당히 호응만 해드리면 됐지만 시아버지는 정말 과묵한 분이셨거든요. 아버님, 오늘 날씨가 쌀쌀한데 옷 따뜻하게 입으셨어요? 입었지. 점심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했지. 요즘 감기가 유행인데 괜찮으세요? 괜찮지. 이런 식으로 대화가 이어지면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런데 통화를 짧게 끝내려고 하면 시어머니를 통해서 시아버지가 섭섭해한다는 얘기가 들려왔습니다. 아버님이 미경이가 전화를 너무 성의 없이 한다고 하시네. 좀 더 길게 대화를 나눠봐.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전화를 끊고 나면 온몸에 힘이 쭉 빠져서 침대에 누워 있어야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나름대로 꾀를 내보기도 했어요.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오면 받지 않고 부재중 전화가 찍히면 제가 먼저 걸어서 급한 일이 있는 것처럼 연출했거든요. 어머님, 죄송해요. 지금 요리하고 있어서 나중에 다시 전화드릴게요. 어머님, 지금 지하철 타야 해서 끊을게요. 나중에 다시 연락드려요. 이런 식으로 짧은 통화만 하고 끊을 수 있게 됐어요.
그렇게 몇 달간은 평화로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거실에 새로운 전화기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어요? 24시간 감시의 시작. 여보, 이 전화기는 뭐야? 준호가 미안한 듯 웃으며 대답했어요. 엄마가 내가 귀가 어두워서 휴대폰을 잘 못 받는 것 같다고 집에 전화 하나 설치해 주셨어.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제 정말 도망갈 곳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휴대폰은 그래도 안 받을 핑계라도 댈 수 있었는데 집 전화는 집에 있으면 무조건 받아야 하잖아요. 예상대로 그 전화기는 제 족쇄가 됐습니다. 시어머니는 낮이고 밤이고 가리지 않고 온갖 시시콜콜한 일로 전화를 하셨어요. 주말에는 하루에 서너 통도 기본이었습니다. 미경아, 어제 보내준 시금치는 볶아 먹었니? 미경아, 오늘 미세먼지가 심하다는데 창문은 닫았니? 미경아, 준호는 감기약 잘 먹고 있니? 정말 별것도 아닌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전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오니까 집에 있는 게 고문이 됐습니다. 더 화가 났던 건 주말에 외출했다가 돌아오면 부재중 전화가 서너 통씩 찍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김없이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디 갔다 왔니? 마치 제가 뭔가 잘못한 것처럼 추궁하는 투였어요. 그럼 저는 자연스럽게 변명을 늘어놓게 됐습니다. 친구 만나서 커피 마시고 왔어요. 주말인데 왜 그렇게 일찍 나가니? 요즘 도통 연락이 없다고 아버님이 화가 나셨어. 빨리 전화드려. 시시콜콜 감시받는다는 기분 때문에 전화기만 봐도 숨이 막혔어요. 외출할 때마다 시어머니 전화 오는 소리가 환청으로 들릴 정도였으니까요. 어디 갔다 왔니? 어디 갔다 왔니? 정말 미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집 전화가 생기고 몇 달이 지난 어느 주말이었어요. 준호와 저녁 외식을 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부재중 전화가 6통이나 찍혀 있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습니다. 아, 부재중 전화가 6통이나 와 있어. 엄마는 무슨 전화를 6통이나 하시냐? 한번 걸어봐. 당신이 걸어. 적당히 좀 하셔야지. 맨날 이게 뭐야? 그럼 애초에 내가 전화를 잘 받으면 되잖아. 엄마한테 먼저 적당히 좀 하시라고 당신이 선을 그으면 될 거 아니야. 그때 또 전화벨이 울렸어요. 또 왔어. 저는 화가 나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디 갔다 왔니? 백화점 갔다 왔어요. 뭔 놈의 백화점을 하루 종일 가니? 내가 하루 종일 전화했는데. 어머님 외출하면 당연히 전화 못 받는 거죠. 밖에 나갈 때마다 어머님 전화 걱정하면서 나가야 돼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화가 폭발했어요. 뭐야 이게. 어디서 버릇없이. 짜증나. 짜증나. 정말 짜증나. 저는 남편 보는 앞에서 전화기를 바닥에 내리쳐서 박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집 전화는 저희 집에서 영영 사라지게 됐어요. 해방과 새로운 균형. 전화기를 박살낸 그날 밤, 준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아마 자기도 시부모님의 전화 압박이 도를 넘었다는 걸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거의 3년간 시부모님께 전화를 걸지도 받지도 않았어요. 시댁의 모든 용건은 준호를 통해서만 전달됐고 저는 그게 훨씬 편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딸 지혜가 태어나고 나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준호가 지혜를 시켜서 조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리게 했거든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지혜예요. 아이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하시는 시부모님은 더 이상 제 전화에 집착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지혜와의 통화로 충분히 만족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저와 시부모님은 표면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이 지내고 있어요. 가끔 시부모님이 제 전화에 그렇게 광적으로 집착했던 이유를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정말 저를 사랑해서 자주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저 며느리를 길들이려는 권력 게임이었을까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 가끔 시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이걸 빌미로 다시 예전처럼 전화 공세에 시달릴까봐 겁이 나서 수화기를 내려놓게 됩니다. 결국 그때의 트라우마는 아직도 제 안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저는 더 이상 예전의 그 순진한 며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원하는 만큼만, 제가 편한 선에서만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생각해요. 그때 전화기를 박살내지 않았다면 지금도 여전히 그 지옥 같은 전화 압박에 시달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때로는 용기 있는 한 번의 행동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시부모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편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적어도 제가 원하지 않는 연락으로 스트레스 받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해요. 스토리 잘 보셨나요? 삶을 살면서 수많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 나라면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라이프 스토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